스포츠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월 십일일 오늘 저녁 정말 대단한데요. 국내 스포츠 빅매치들이 그냥 동시에 쏟아집니다. 오늘 이 경기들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완벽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잠시 후 저녁 일곱 시부터죠. 농구, 배구, 그리고 축구까지 진짜 눈을 뗄 수가 없는 경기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플레이오프 진출이냐, 십육 강의 운명이냐, 모든 게 걸려있는 아주 중요한 밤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지금 보시는 이 표가 오늘 분석의 전체적인 밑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 경기 승패 예측부터 핸디캡, 언더오버 추천까지 한눈에 싹 정리했으니까요. 이걸 바탕으로 이제부터 경기 하나하나 아주 깊숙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너는 바로 농구입니다. 남녀 프로농구에서 정말 재밌는 매치업이 성사됐어요.
아, 이 경기는요, 한마디로 상성과 기세의 대결입니다. 에스케이가 왜 소노의 천적이라고 불리냐면요, 바로 자밀워니 선수가 버티는 그 강력한 골밑 수비 때문이에요. 소노의 공격을 그냥 원천 차단해버리거든요. 반면에 소노는 최근 삼 연승으로 분위기가 뭐 하늘을 찌를 기세죠. 과연 오늘도 이 상성이 기세를 눌러버릴 수 있을까요?
이게 여러 분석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긴데요. 소노가 최근에 이긴 팀들이 사실 수비가 좀 약한 팀들이었다는 거죠. 지금 에스케이가 부상 선수가 있긴 하지만 그 탄탄한 수비를 상대로도 과연 지금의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는 솔직히 좀 미지수입니다.
자, 여자 농구로 넘어가 볼게요. 이 경기의 핵심 단 한 명입니다. 바로 우리은행의 김단비 선수. 아니, 직전 경기에서 혼자 사십이 점을 넣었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절대적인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오 연패 늪에 빠진 신한은행에는 이 김단비 선수를 제어할 카드가 전혀 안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거의 모든 분석가들이 저득점 양상 속에서 우리은행의 승리를 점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배구 코트로 시선을 한번 옮겨보죠. 남녀부 모두 순위 싸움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칠 빅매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경기는 딱 한 단어로 요약됩니다. 바로 홈 징크스. 올 시즌에 이 두 팀이 붙었을 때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홈팀이 이겼습니다. 게다가 오케이금융그룹 홈 성적이 십일 승 삼 패예요. 이건 뭐 거의 안방 깡패 수준이죠. 여기에 한국전력의 리시브 불안까지 생각하면 데이터는 명확하게 오케이금융그룹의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오늘 저녁 여섯 개 경기 중에 분석가들이 하나같이 이건 진짜 모르겠다고 혀를 내두른 경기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예측 불허의 명승부가 예상되는 경기인데요. 네, 바로 여자 배구 지에스칼텍스와 페퍼저축은행의 맞대결입니다. 지금부터 왜 이 경기가 그렇게까지 예측하기 어려운지 제가 자세하게 한번 짚어드릴게요.
이건 뭐 말 그대로 모든 조건이 너무 팽팽해요. 한쪽은 삼 연승을 달리는 홈 강자, 다른 쪽은 이 연승으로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는 도전자. 여기에 양 팀의 에이스 실바와 조이 선수의 자존심 대결까지 걸려있죠. 와, 이거 어느 한쪽 손을 들어주기가 진짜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분석가들이 승패 예측 대신에 이 경기는 무조건 세트 수가 많아진다, 즉 오버가 나올 확률이 아주 높다고 보는 겁니다. 다시 말해 오 세트 혈투를 예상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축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진출의 운명을 가를 아주 중요한 두 경기가 펼쳐집니다.
이 경기는 예측이 아주 명확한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동기부여의 차이죠. 강원은 십육 강 희망을 이어가려면 오늘 홈에서 무조건 무조건 이겨야 합니다. 반면에 상하이는요? 이미 탈락 확정됐죠. 핵심 용병들 다 떠났죠. 팀 사기가 바닥입니다. 한마디로 의욕이 없는 거죠.
여기에 강원에게 유리한 변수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원정팀한테는 정말 낯선 춘천의 그 추운 날씨, 그리고 적응하기 까다로운 잔디 상태까지 이걸 다 종합해보면 뭐 강원의 우세는 너무나 당연해 보입니다.
자, 울산의 경기는 피로도, 이 한 단어로 거의 다 설명이 됩니다. 상대팀인 멜버른 시티, 호주에서 리그 경기 치르자마자 부상자 잔뜩 안고 그 먼 한국 원정길에 올랐어요. 이게 경기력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겠습니까?
울산 역시 십육 강 가려면 승점이 정말 절실하죠. 강력한 홈 이점에다 상대의 피로도까지 울산이 경기를 주도할 거라는 건 뭐 당연해 보입니다. 다만 여기서 재밌는 건 막무가내로 공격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승점 삼 점을 딱 챙기려고 수비적인 운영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총 득점이 기준점보다 낮을 거라는 언더 예측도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섯 개 경기를 샅샅이 훑어봤습니다. 이제 이 분석들을 싹 모아서 두 가지 전략적인 접근법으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분석을 종합해 보면 크게 두 가지 접근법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상 가장 확률이 높아 보이는 에스케이, 우리은행, 오케이금융그룹의 승리를 묶는 말 그대로 안정추구형입니다. 두 번째는 지에스칼텍스 경기의 다득점이나 축구팀들의 핸디캡 승리 같은 특정 시나리오에 집중하는 고수익 추구형인데요. 여기서 핸디캡 승리라는 건 강팀이 좀 불리한 조건을 안고도 이길 거라고 보는 거죠.
그럼 오늘 밤 딱 한 경기만 봐야 한다면 뭘 봐야 할까요? 분석가들이 정말 입을 모아서 지에스칼텍스와 페퍼저축은행의 경기를 꼽습니다. 왜냐? 승패를 떠나서 가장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가 펼쳐질 가능성이 제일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모든 분석은 정보를 공유하고 또 함께 즐기자는 거지 특정 결과에 돈을 걸라고 권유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경기 직전에 갑자기 누가 못 나온다거나 하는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까 최종 라인업하고 선수들 컨디션은 반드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결국 이런 분석의 최종 목적이 단순히 승패를 맞히는 데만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경기의 흐름을 읽고 변수를 예측하면서 이 스포츠라는 한 편의 드라마를 훨씬 더 깊이 있게 즐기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재미가 아닐까요? 여러분 모두 즐거운 스포츠의 밤 되시길 바랍니다.